됐다. 좀 많이 했는데? 요런 것도 있고. 어디까지 절반 넘게 했네. 절반 넘게. 오늘 할당량은 다 했고, 좀 가지고 놀까? 심심한데? 어디 보자. 뭘 바꿔보실까? 소? <laughs> 소? <laughs> 소 한번 바꿔볼까? 가지고 와서 이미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있지. 이메이터 여기 있다. 자, 이리 와라. <laughs> 좋았어. 한번 소를 좀 맛있게 바꿔볼까? 일단 부분 부분 다 합쳐주자. 됐고. 대체 이건 뭘까? 항상 생각했던 건데 여기 있는 이 하얀 점은 뭐지? 일단 색칠해주고. 됐다. 이제 <laughs> 이식을 좀 해보실까? 이게 어디지? 뒤통수인가? 이거 해주면 됐다. <laughs> 자, 몸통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나 이거 고소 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빨리 저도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야, 이거 주머니로 하면 되겠다. 주머니. 됐다. 됐다. <laughs> 됐다. <laughs> 자, 새로 고침. Oh shit. <laughs> Oh shit. 잠깐만. <laughs> 나 이거 욕 먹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나 보고 미친 새끼 아니야 이러겠다. 아, 이거 언제 다 만드냐? 나머지는 얘 빼고는 다 일반적으로 만들어야겠지? 다른 건 이렇게 안 해요. 반응은 좋으면 하겠는데 이거 하나만 <laughs> 그냥 가지고 논 걸로 만족합시다.